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원, 200원 후원해 주시는 후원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일요일 오전에 잠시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도 일요일이라 가지고 이제 또 소풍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 야구장에 이제 모여서 응원하고 환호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최근에 LG 트윈스가 단독 1위를 달리고 있는데 롯데 자이언츠가 어저께 2위까지 치고 올라가는 바람에 관중 동원이 상당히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는 80년대 해태 타이거즈가 그때 이제 5번의 우승을 80년대에 차지했는데 거기에 얽힌 비하인드 스토리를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야구가 프로화가 된 것이 81년 5월달경이었어요. 그게 이제 뭐냐면 그때 당시에 국민 정서가 좀 메말라 있다고 판단했던 것 같아요. 전두환 정부에서. 그래 이제 5시나 6시에 퇴근을 하고 나면은 선술집에 가가지고 이제 돼지 주물럭을 시켜놓고 소주 한잔 하면서 신군부가 어떻다, 전두환이 어떻다, 계엄이 어떻다 이래 정치 이야기만 하는 거를 그 술을 덜 마시게 하고 6시에 이제 야구장으로 사람들을 불러 모을 수 없을까. 그러면 국민들의 화제가 좀 분산될 수 있을 거다. 이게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주무수석이었던 이상주 교육문화수석이 이제 생각했던 아이디어고, 그걸 바탕으로 82년도에 프로야구가 시작이 됐는데, 해태 타이거즈 우승에 5번의 그런 숨은 원동력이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82년도에 어떻게 되느냐, 제대로 된 선수 수급이 안 된 상태에서 프로야구를 해보자. 그래 이제 제일 많이 뽑은 팀이 26명인가 28명인가 밖에 안 뽑았고 한 시즌을 제대로 치를 수 없을 거다. 그래서 이제 팀 간 16차전, 총 전기 40게임, 후기 40게임, 80게임을 하는 걸로 5년도에 합의를 봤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시즌에 이제 스케줄을 짜는 것을 이용일 그 사무총장이 스케줄을 컴퓨터로 이제 짰어요. 짰는데 팀 간 이동 거리를 고려해 가지고 특별한 의미 없이 이제 짰는데, 5월 달에 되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5월 15일과 16일 광주 무등경기장에서 2연전이 벌어지는데 이 시합을 중지하라는 거예요. 그래 왜 중지하냐고 물어봤더니 이제 5.18 2주년이 다가오는데 그 충격과 공포가 지배하는 도시인 광주에서 5월 달에 사람이 모이면 곤란하지 않겠느냐. 그래 이제 그 이용일 씨는 그 5.18 관련 없이 스케줄을 짰는데 이게 이제 질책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 이제 그때 이제 들리는 얘기가 이제 3,000명 가량의 소복을 입은 여인들이 침묵 시위를 하러 온다, 야구장에. 그래 이제 약자가 이제 할 수 있는 언어 중에서 이제 단식 투쟁이라든지 침묵 시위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유행할 때였는데 말을 하지 말자. 그래 침묵으로 대응하자. 그 이제 그 소문이 나돌고 이러니까네 이 경찰들이 기동 경찰들을 그때 꽉 채워가지고 경기를 삼엄하게 이제 진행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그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소복을 입은 여자는 그냥 아무도 안 왔어요. 그냥 이제 관중들이 이제 야구 경기를 구경하고 마치니까 그냥 집에 가고 이제 그랬거든요. 뭐 그날따라 또 술 마시는 사람도 별로 없었고 그래서 조용하게 이제 끝냈는데 그 이후에 KBO의 이제 그 한국프로야구위원회에 정부 차원의 지침이 내려오는 거예요. 5월 18일 전후로 해서 2연전이나 3연전을 무등 경기장에서 벌이지 말아라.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되느냐. 다른 6개 구단들이나 5개 구단의 입장과는 전혀 상관없이 이용일 사무총장과 이호원 사무차장은 83년 시즌부터 스케줄을 짤 때 5월 18일 전후로 광주에서 2연전, 3연전이 벌어지지 않는 스케줄을 짜야 되는 거예요. 정부의 지침에 맞게. 이렇게 스케줄을 짜다 보니까 스케줄이 공평할 리가 없죠. 더군다나 장거리 이동을 해야 되는 이제 롯데라든지 특히 MBC 청룡 같은 경우, 그리고 85년 시즌에 이제 동대문으로 가게 된 그 오비베어스라든지 이런 팀들은 불만이 없을 수가 없는 겁니다. 왜 스케줄이 이따위로 짜느냐. 그 속사정은 모르죠. 뭐 정부 청와대에서 지시를 했는데 이제 그 KBO도 그냥 원칙은 숨기고 그러니까 그 뭐 그때는 뭐 청와대 지시다, 대통령 지시다 이러면은 모든 게 그냥 통하던 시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80년 5월 18일을 겪고 난 이후에 83년도부터는 5월 18일 전후로 그 광주 무등 경기장에서 시합이 없도록 하니, 이게 말이지 고시원 대회 때문에 이제 한신 타이거즈가 여름에 원정을 다니는 이것도 아니고, 뭐 5월 18일 전후로 이제 모이면 안 된다 이러니까 5월 18일 전후로는 이제 해태 타이거즈는 원정을 떠나는 거예요. 이기든 지든 그 성적이나 승리를 하는 여부에 상관없이 그게 돌아다니는 일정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특정 팀에게 일정을 맞추면 특정 팀이 유리해질 수밖에 없는 것은 페넌트레이스 100경기를 치르는 데 있어 가지고 기본 아니겠습니까? 그 뭐 그냥 모르니까, 국민들이나 이제 여타 구단들은 모르니까 아, 스케줄이 그런갑다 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는 시대였어요. 그런데 이것도 좀 문제가 되는 것이 86년도, 87년도 해태 타이거즈가 2연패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최초로 이제 세 번째 우승을 딱 차지하게 되는데, 이래 차지하고 나니까 청와대에서 불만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야구를 했더니 프로야구가 무슨 해태판이냐, 해태 타이거즈가 맨날 우승하느냐. 그래 이제 그때부터 숨은 세력들이 해태 타이거즈의 패배를 원했고, 그래 이제 김응용 감독한테 압력이 들어오는 거예요. 한국 시리즈에서 좀 다르게 올라오는 팀한테 져줄 수 없겠느냐고. 근데 져주기를 어떻게 합니까? 일부러 선수들을 이진급을 내보내서 이제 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길 수 있는 시합에 선동열이 안 나가고 김봉연이 안 나가는데 졌다 해보십시오. 팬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래 그 외압을 이겨내고 86년도, 87년도, 88년도, 89년도 4연패를 해태 타이거즈가 했는데, 이게 90년도에 그 LG 트윈스가 딱 올라갔어요. 이게 삼성 라이온즈가 플레이오프에서 이제 그 어떻게 됩니까? 플레이오프에서 이제 해태를 꺾었어요. 해태 타이거즈가 처음으로 플레이오프에서 주저앉은 상황인데 난리가 나는 거지. 청와대에서 해태가 떨어졌다고, 눈에 가시 같은 해태가 떨어졌으니까 알터니가 빠진 것처럼 신났을 거 아닙니까? 그래 한번 쉬어갔는데 91년도 93년도에 또 해태가 우승을 하니까 또 그 해태판이냐 하고 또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프로니까 실력으로 이 뭐랄까요, 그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때 해태하고 자주 맞붙었던 삼성이나 이제 그 빙그레 이글스가 실력으로 선동열을 무너뜨릴 생각을 해야 되는데, 뭐 청와대에서 해태가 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시합을 하니 뭐가 되겠습니까? 그때 그 김응용 감독에게 이제 밤길을 조심하라는 둥, 뭐 광주가 피가 흐르고 싶으냐라는 둥, 그런 게 많았어요. 그걸 꿋꿋하고 의연하게 이제 김응용 감독님이 이겨내기는 했는데 참 불상사나운 거죠. 어찌 보면 프로야구가 정치적으로 만들었으니까 정치적 의도가 들어가야 된다 라는 게 청와대 생각이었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제 야구를 이제 직접 하는 선수들이나 지휘하는 감독, 그리고 이제 그 팬들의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거든요. 어제 이긴 우리 팀이 오늘 또 이기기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지난 작년에 우승했는 우리 팀이 또 올해 또 우승하기를 바라는 마음, 이게 팬들의 마음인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팬들은 이기는 걸 원하지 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선수들도 경기에 나가서 이길 생각을 하지 질 생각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프로야구의 그런 그 정치적인 그런 영향이 미치니까 이게 참 환장을 노릇이죠. 급기야는 이제 86년도 이제 여름으로 기억이 되는데 그때 당시 창당된 신한민주당이 돌풍을 일으키고 있을 때 광주에서 정치적 행사를 한다고 하니까 KBO에서 급작스럽게 해태 경기가 광주에서 이제 준비되어 있었는데 전주로 옮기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선수들은 또 차를 타고 1시간 반을 달려가 전주에 가가지고 몸도 풀지 못하고 시합을 해야 되는데, 원정 오는 팀도 그렇고 해태도 그렇고 이게 이기고 지는 게 <laughs> 중요한 게 아니고 비빔밥 두 그릇 먹고 그냥 오는 거예요. 아니 뭐 정부에서 그렇게 해라고 했으니 시합할 맛이 나겠습니까? 이거는 누가 깽판 치는 것도 아니고. 그래 이제 KBO 총재부터가 이제 그 서동철 총재라든지 이유웅이 총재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청와대의 입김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매번 정치적인 사람들이 이제 들어와 가지고 야구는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한 자리 차지하겠다는 그런 심산으로, 그러니 이제 정치적 외압을 이겨내기가 상당히 쉽지 않죠. 뭐 예를 들면은 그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이제 자신의 정치 스승이었던 그런 그 신상우 씨, 7선의 국회의원 신상우 씨를 KBO 총재로 자리 영전을 시켜주면서, 하 말이야 나는 롯데자이언츠 우승하는 거 한번 보고 싶은데, 이러면은 또 프로야구 분위기가 또 어색해지죠. 대통령의 희망사항을 얘기하고 있으니. 이런 정치적인 외풍, 정치적인 외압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있는 한 프로야구가 발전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이제 뭐 정치권에서 누가 아예 프로야구 좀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성 싶은 사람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결코 좋은 모습은 아닌 것이죠. 그래 이제 프로야구가 이제 생일이 한 43년 정도, 이제 43년도 정도 생일이 이제 지났는데요. 이제는 달라져야 되고 정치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는 프로야구 국민들이 순수하게 돈을 내고 입장료를 들고 들어가서 이제 즐길 수 있는 그런 프로야구가 되어야 이제 이 한국 야구가 발전할 수 있거든요. 프로스포츠의 근간은 팬이고 돈인 거지 정치가 아닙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런 점이 있었다라는 것을 이제 제가 오늘 방송에서 최초로 공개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다라는 것을 이제 강조드리면서 오늘 아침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